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2025년 최고의 전기차로 선정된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전문 매체 에드먼즈가 선정한 2025년 최고의 전기차, 과연 어떤 점들이 바뀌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는 2024년에 대대적인 변화를 맞이했어요. 내부, 외부, 서스펜션, 승차감 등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는데요. 에드먼즈는 특히 새로운 디자인과 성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더 조용해진 실내, 주행 중 들리는 소음을 대폭 줄였고 향상된 승차감과 핸들링, 서스펜션 조정으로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모던한 인테리어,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과 완성도를 자랑하죠. 이번 모델3 하이랜드는 효율성과 성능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주행거리가 향상되어 더 먼 거리를 주행할 수 있고 제작 품질도 한층 완벽한 마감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가격은 그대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드먼즈에서는 항상 좋은 차였지만 이제는 훌륭한 차라고 극찬했죠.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는 현대 아이오닉6와 BMW i5 같은 강력한 경쟁 모델을 제치고 최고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에드먼즈는 모델3의 경쟁력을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주행거리, 경쟁 모델보다 우수한 효율성, 가격 대비 성능, 여전히 가장 합리적인 선택, 운전의 즐거움, 더욱 정교한 핸들링과 안전성. 결론적으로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는 단순한 리프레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전기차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